네, 올림포스 영어독해 기본 3강의 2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인생과 진로의 퍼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뭐, 인내와 끈기로 완성해가는 여정이에요. 그래서 내가 뭔가 퍼즐을 맞추려고 했을 때 한눈에 모든 것을 보고선 이 퍼즐을 다 맞춰나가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죠. 그렇지만 그게 한 번에 내가 뭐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해결해 나가야 되는 거지 한 번에 그 모든 퍼즐을 맞출 수는 없다라는 것을 우리 인생의 여정과 퍼즐에 약간 이제 그 예를 들어가지고 인생의 여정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인생과 진로의 퍼즐, 인내와 끈기로 완성해가는 여정이다. 여러분의 새로운 삶이나 진로는 즉각적으로 당연히 알 수가 없고 한 개씩 한 개씩 조각을 맞춰 나가면서 전체 그림이 점진적으로 드러나는 조각 그림 퍼즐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체적인 그림이 눈에 들어올 때까지 인내와 끈기를 가지고서 이 노력하는 과정 하나씩 하나씩 맞춰가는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글을 이제 글의 내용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가 볼게요. Just as you don't know everything in advance. 그러니까 in advance 하면은 미리란 뜻이죠. 당신이 모든 것을 미리 알 수 없는 것처럼. 근데 여행인데 어떤 여행이냐면 that you are going to take. 했으니까 너가 이제 막 가려고 하는 그 여행에 대해서 모든 것을 미리 알 수가 없는 것처럼, 그러니까 아무리 찾아봐도 뭐 여기 갔을 때 뭘 볼 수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다 알아봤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가려고 했던 그 장소가 오늘 쉬는 날이라든지 이런 거를 미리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런 것처럼 neither can you know 해서 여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나왔습니다. 자, neither 이렇게 들어가세요. 옆으로 들어가시면 부정어 도치로 사용됐습니다. 자, 부정어, 뭐 not only라든지 지금 나온 neither, 뭐뭐 또한 않다라는 부정 동의를 나타내게 되는 neither이라든지 little, 거의 뭐뭐 않다라든지 only, 뭐뭐 했을 때야 그러하다든지 이러한 부정어가 문장의 맨 앞에 나오게 되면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리가 바뀌는 걸 우리가 부정어 도치, 도치 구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부정어 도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쓰인 동사가 비동사라면 비동사 그대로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쓰였던 동사가 일반 동사였다면 do, does, did로 바꾸면 되고 조동사였다면 조동사를 그대로 쓰면 되는 구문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조동사 can이 들어갔기 때문에 조동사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온 거죠. 이거 어순 정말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당신이 떠날 여행에 대해서 미리 모든 것을 알 수 없는 것처럼 neither can you know. 당신은 알 수 있다, 없다? 당신은 역시나 알 수 없다. 모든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뭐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 수는 없냐면 about이 이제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절 들어갈 거예요. 어떻게 너의 새로운 삶이나 경로가 might unfold 했으니까 펼쳐지게 될지. 이제 fold는 접다잖아요. 그 unfold는 펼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새로운 삶이나 진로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neither는 앞에 있는 부정어를 다시 한번 뭐뭐 또한 않다라고 받아주고 싶을 때 쓰는 이제 그 부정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선생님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문장은 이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좀 잘 암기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행 갈 때 아무것도 그러니까 다 모든 걸 알 수 없듯이 인생도 그래. 그렇긴 한데 내가 다 알 수는 없어. 하지만 that's fine. 괜찮아. 라고 얘기하는 거죠. You just have to treat it. 그러니까 당신은 그냥 그것을 다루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it이 나타내는 거는 이제 뭘까요? 그것을 다루기만 하면 된다. 다시 말해서 당신의 새로운 삶이나 아니면 그 경로를 다루기만 하면 된대요. 근데 이제 like 뭐뭐처럼 이란 뜻으로 쓰이니까 like doing a jigsaw 했으니까 조각 그림 맞추기를 하는 것처럼 그 이제 새로운 어떤 삶이나 경로를 대하기만 하면 된다. 다시 말해서 부연 설명 들어가죠. 콜론 들어가면 뒤에 부연 설명입니다. Accept that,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The full picture, 전체 그림은 is going to emerge gradually. 어떻게 나타난다? 점차적으로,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이라고 해석이 되니까 즉각적이라기보다는 이제 점진적으로 그러한 전체 그림이 보이게 될 거라는 것을 받아들여라 라는 겁니다. 지금은 조각 한두 개밖에 안 보이지만 점차적으로 전체 그림이 다 보이게 될 거라는 거. 그러니까 내가 하나씩 하나씩 맞춰 나가다 보면 이 그림이 나한테 다가오게 될 거라는 거 그냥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주제문으로 볼 수 있으니까 밑줄 쳐놓으시고 잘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빈칸으로 나온다면 이 부분이 빈칸으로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 그림은 나타나는데 즉각적으로 나타나기보다는 점진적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는 표현도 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while, 뭐뭐인 반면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it이 이제 가주어로 쓰였고 to가 진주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it will be straightforward, 간단할 거지만, 네, 뭐 하는 것이 to fit pieces together 했으니까 조각을 맞추는 것이 간단할지는 모르겠지만 at other times, 어떤 시기에는 it will take more effort and patience 했으니까 조금 그림이 복잡해지거나 커지거나 그러면 더 많은 노력과 인내가 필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it이 나타내는 거는 그 조각을 맞추는 것을 받아주게 됩니다. 자, 조각을 맞추는 게 더 많은 노력과 인내를 필요로 하는 시기들도 있어요. Sometimes, 가끔씩 you will find interesting pieces 했으니까 아주 재미있는 조각을 찾을 수도 있죠. 근데 어떤 조각이냐면 that open up a whole new section 했으니까 완전히 새로운 부분을 open up, 열어주는 이런 조각을, 흥미로운 조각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잘 맞게 하고 있는 거야. 여기 왜 이렇게 안 풀려? 얘는 어디 들어가? 라고 내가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딱 이제 뭔가 물꼬를 틀어주는 것 같은 조각 하나가, 아주 흥미로운 조각 하나가 보일 수도 있죠. 아, 이거를 딱 맞추면 전체 그림이 이제는 드러날 수 있겠다라고 굉장히 이제 뭔가 흥미가 확 생기는 그런 조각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로 나왔기 때문에 뒤에 바로 동사가 나왔고요. 앞에 있는 선행사와 수일치를 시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 흥미로운 조각을 만날 수도 있고요. And other times, 그리고 다른 시기에 you may find pieces, 어떤 조각을 또 찾을 수 있냐면 that don't seem to belong anywhere right now. 지금 당장은 어느 곳에도 belong, 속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조각들을 찾을 수도 있어요. 얘는 도저히 어디 들어갈 데가 없는데 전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우리 인생도 이제 열심히 걸어 나가다가도 아, 지금 이런 거는 대체 어떻게 일어나는 일이야? 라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상황들도 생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that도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앞에 있는 선행사와 수일치 똑같이 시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럼 우리가 이런 조각이 있을 수도 있고 저런 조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당신은 그냥 뭐 하면 돼요? You just need to keep at it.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Until 뭐 할 때까지? 그 그림이 나타날 때까지 계속 너의 일을 열심히 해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you can see clearly. 분명히 볼 수 있을 거예요. Can se의 목적어 자리에 what의 명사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what은 뭐뭐한 것이라고 해석되는 이제 관계대명사로 사용됐기 때문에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면서 이 글에 이제 이 se의 목적절이 될 겁니다. So what you have achieved. 그러니까 당신이 지금까지 달성을 해왔던 것을 분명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 아, 내가 이렇게 이 길을 와서 지금 이러한 그림이 나왔구나라는 걸 이해하는 순간이 어느 순간 생길 거니까 그냥 너는 열심히 그 길을 이제 그 전체 그림이 보일 때까지 걸어 나가라 라는 거였습니다. 답은 3번이었죠. 진로가 명확하게 나타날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탐색을 해 나가다 보면 결국에는 성공의 길로 아니면 인생의 여정으로 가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인생 자체가 우리가 한 치 앞도 볼 수 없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계속 열심히 걸어 나가다 보면 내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가 보이게 될 겁니다. 지금은 이제 첫 내신을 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지금 이렇게 잘하고 있는 건지 계속 고민이 되겠지만 계속 열심히 걸어 나가다 보면 이제 내가 공부해야 되는 방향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인생과 어떤 경력의 그런 퍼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인내와 어떤 이제 그 뭐죠? 꾸준함으로 완성이 되어진 하나의 여정으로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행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것처럼 이제 앞으로 삶이나 진로가 어떻게 펼쳐질지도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괜찮죠. 왜냐면 우리가 조각 그림 맞추기 하듯이 그냥 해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즉각적으로 아니라 서서히 나타날 거라는 거 받아들이고 이제 내 노력을 해나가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간단할 때도 있고 또 조금 이제 인내가 필요할 때도 있고 또 어떤 조각은 완전히 새로운 부분을 열어주는 조각이 있을 수도 있고 당장 아무것도 아무 곳에도 속하지 않는 것 같은 조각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이게 인생이요. 그러니까 그 그림이 나타날 때까지 그저 그것을 계속하고 또 자신이 달성한 게 명확하게 보일 때까지 달려나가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뭐 문법적으로 나올 만한 게 여기 부정어 도치랑 그다음에 주제 같은 경우 나올 수 있었지만 그 지문 자체는 어렵지 않았지만요. 내용이 너무 좋았네요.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잘 파악을 하시고 대입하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순서 배열로 나오더라도 문제를 잘 풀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은 어떻게 간다? Gradually, 천천히 간다. Slowly, 천천히 간다. 그리고 step by step, 단계별로 간다. 라는 식으로 이제 어쨌든 그 주제나 요지로 추론될 수가 있겠죠? 네, 수고하셨습니다.